버진로드를 뛰쳐나가시는 게 나으실 수 있다고요. 그런데 축사를 맡게 되어 생각해보니 어릴 적부터 누나의 모습을 되짚어 보았습니다. 누나, 기억나나? 나는 기억이 안 나서 물어보는 거다. 어릴 때의 사진을 보면 항상 나를 감싸 안은 사진, 나의 손을 꼭 잡고 있는 사진이 많더라. 언제나 그렇게 내 손을 먼저 잡아 이끌어주며 방패가 돼준 것 같더라. 학창시절 내가 배가 아파 팬티에 똥을 쌌을 때 무섭고 속상해서 누나 방에 찾아갔더니 다들 놀리는데 조용히 나를 안아주던 누나 모습. 나였으면 손가락질하며 같이 놀렸을 텐데 그런 모습을 생각하면 참 마음이 따뜻하고 강한 척하지만 함께라면 지켜내려 하는 게 누나의 본성인 것 같다. 형님, 잘 들으셨죠? 저희 누나는 이끄는 척, 강한 척하지만 굉장히 여린 사람입니다. 그런 여린 사람을 한 번도 울리지 않고 웃게만 해주는 형님의 모습에 우리 가족은 이제 누나의 손을 놓아도 걱정이 없습니다. 형님을 보고 있으면 우리 가족이 만들어 놓은 분위기보다 더 따스하고 행복한 가정을 가꾸리라 생각이 듭니다. 늘 지금처럼 웃으면서 서로를 아껴주면서 행복한 가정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부로 반품은 절대 불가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두 분의 앞날에 사랑과 평안이 늘 함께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